요즘 온몸을 외투로 가려서 다들 안심하고 계시는데 상체는 외투로 가려도 이 허벅지는 가릴 수 없는 거 다들 알고 계시죠? 허벅지는 청바지 입으면 다 티나기 때문에 긴장 풀고 계시면 절대 안 돼요. 그러니 매일매일 딱 오 분씩만 언니랑 같이 열심히 관리해보자고요. 그럼 동작 바로 갑니다. 허벅지 안쪽 살, 오늘 너를 다 불태워버리겠어. 자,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시작! 자, 첫 번째 동작, 지방 털어주기 동작인데 누워서 다리를 이렇게 들어 살짝 안으로.
Three, two, one, zero.
자, 이 상태에서 털어주세요. Shake shake. 자, 무릎 살짝 안으로 넣어서 복부에도 힘이 들어가고 안쪽 허벅지에도 힘이 들어가는 동작입니다. 자, 이렇게 계속 털어주는 게 목표예요. 자, 발끝은 꺾어도 되고 힘 빼는 게 가장 좋기는 합니다. 자, 우리 지방이들이 집 나갈 수 있게 외쳐주세요. 지방아, 집 나가! <laughs> 너 여기 있으면 안 돼! 여기 니네 집 아니야! 집 잘못 찾아왔어! 이렇게 흔들어주세요.
Three, two, one, zero.
어, 안쪽 허벅지 자극 벌써 들어가는데요. 아우! 자, 옆으로 돌아서 두 다리 살짝 앞에 위에 있는 다리를 걸어잠가 세워주세요. 그리고 들어 올립니다. 어, 이것도 shake shake 흔들어주세요. 자, 우리 저번에 우리 치킨 닭다리 생각하라고 했는데 오늘은 내 다리가 핫도그라고 생각하면서 핫도그 먹으세요. 암, 이렇게 던져서 암. 자, 이렇게 팔 펴서 진행해도 괜찮고요. 자, 그 다음 이렇게 세워도 괜찮습니다. 자, 그리고 발끝은 더 많은 자극을 위해 발끝 요렇게 꺾어서 진행을 할게요. 벌써 안쪽 허벅지에 자극이 들어가요. 우리 힘들 때는 맛있는 핫도그를 생각하면서 거기에 정신을 다 쏙 빼놓자고요.
Three, two, one, zero.
자, 바로 서클을 이제 돌리는 동작을 연결하겠습니다. 핫도그를 빙빙 돌려볼까요? 으, 이렇게 우리 톡톡이들 먹는 거 얘기하면 좋아하죠? 우리 톡톡이들 핫도그도 좋아하잖아. 자, 그래서 언니랑 우리 재밌는 상상하면서 내 다리는 생각하지 마세요. <laughs> 얘는 얘가 뭘 하고 있는지 그냥 생각하려고 하지 마. 자, 반대쪽으로도 역방향으로도 돌려줍니다. 어우, 자, 맛있는 핫도그를 내가 제조하고 있다고 생각하세요. 운동 다 끝나면 먹을 수 있다고 그냥 상상하면서 정신을 쏙 빼놔보자고요. 자, 우리 여러분 할 수 있습니다.
Three, two, one, zero.
내 다리가 예뻐지는 과정이라고요. 아, 반대쪽. <laughs> 빠르게 연결해주세요. 자, 그대로 똑같이 들어 올려주세요. 자, 언니는 핫도그 생각하고 있는데 본인이 가장 맛있어하는 음식을 생각하면서 올려주세요. 자, 이 동작은 안쪽 허벅지 근육을, 어, 체지방을 근육으로 만들어주는 동작이고요. 동시에 배도 쏙 집어넣어서 배까지도 함께 자극을 느껴보세요. 자, 우리 오늘, 오늘 이뻐지지 않으면 내일도, 내일도 변하지 않아. 오늘 변해서 내일 변할 수 있게끔. 어, 무슨 말을 하는 건지 모르겠어.
Three, two, one, zero.
일단 계속 반복해주세요. 와, 자, 그 다음 핫도그를 뱅뱅 돌려볼게요. 어, 우리 뱅뱅 돌려서 먹어야지. 여러분, 핫도그 안에 뭐 들어있는지 알아요? 소세지 들어있잖아. 그 소세지를 뱅뱅 돌려서 핫도그를 만들어주고 있어. 뱅뱅 소세지. <laughs> 자, 어, 돌려줍니다. 이 노래는 제가 만들었나 봐요. 자, 역방향으로도 돌려주세요. 어, 여러분, 우리 이십사 시간 중에서 한 동작 삼십 초밖에 안 돼요. 다 합쳐도 오 분밖에 안 되는데 이십사 시간 중에 오 분도 못 투자해요? 안 돼, 안 돼.
Three, two, one, zero.
우리 톡톡이는 그렇게 나약하지 않아. 어우. 자, 그대로 누워주세요. 자, 두 다리를 위로 벌려서 가보겠습니다. 오픈. 자, 이렇게 바운스 바운스 움직여줄 거예요. 자, 역시 발목에 힘 다 빼고 가셔도 되고요. 발끝 꺾어도 괜찮습니다. 무릎 다 펴기 힘든 분은 이렇게 진행 바꿔서 해주셔도 괜찮아요. 무릎 접어서. 자, 안쪽 허벅지 자극을 느껴보세요. 바운스, 바운스. 닫혔다, 열렸다. 자, 안쪽 허벅지. 우리 되게 바쁘다고 생각하면서 바삐 움직여주세요. 자, 허벅지 안쪽 지방이들이 편하게 하면 안 돼. 자, 우리 편하면 살이 찌는 법이거든요.
Three, two, one, zero.
무조건 편하면 안 돼요, 톡톡이들. 어, 자, 그 상태에서 이번에는 허리 꺾이지 않게 배를 쏙 집어넣고 세 카운트를 올릴 거예요. 하나, 둘, 셋, 붙이고! 다시 하나, 둘, 셋, 붙이고 발끝 꺾어서 한번 가볼까요? 하나, 둘, 셋, 붙이고! 자, 이때는 우리 안쪽 내전 근육에 안쪽 허벅지 근육을 한번 느껴보세요. 붙이고 세 카운트 갈 거야. 하나, 둘, 셋, 딱! 자, 우리 본드가 붙었다고 생각할 거예요. 본드가 딱 붙고, 아니면 자석을 상상하세요. 둘, 셋, 자석! 자, 사이좋은 친구를 상상하세요.
Three, two, one, zero.
뽀뽀, 뽕! 친구야! <laughs> 친구랑 뽀뽀해. 자, 그 다음에 무릎 잡아서 오른 다리를 위로 뻗고 열렸다가 닫았다가. 자, 이거를 빠르게 한번 이어가 줍니다. 자, 우리 상상하세요. 상상하는 홈트예요. 자, 비가 주르륵 흘러내리고 있는데 우리 비를 와이퍼로 닦아준다고 생각하세요. 아, 내가 알바야. 나 지금 또 알바 중이야? <laughs> 내가 창문 닦아줄게. 자, 이따 허리 꺾이지 않게끔 배힘을 주고요. 자, 창문을 깨끗이 내 두 다리로 닦아줍니다. 삐용삐용. 자, 비가 와도 걱정하지 마. 내가 너 운전 잘할 수 있게 내가 네 차의 창문을 닦아줄 거야.
Three, two, one, zero.
반대쪽도 <laughs> 진행해 봅시다. 자, 다리 똑같이 움직일 거예요. 자, 뻗어있는 다리랑 접혀있는 다리 동시에 같이 움직여주세요. 자, 일단은 다리 안쪽 허벅지 근육들이 양쪽 다 똑같이 쓰이고 이렇게 한쪽으로 딸려가지 않게끔 주의해서 가주세요. 자, 허벅지 안쪽 변하고 있는 중이에요. 지금 커팅 다 되고 있거든요. 자, 여러분 너무 잘하고 있습니다. 커팅, 커팅. 자, 우리 알바도 하면서 허벅지 안쪽 살도 빠진대. 그 다음 복부도 동시에 탄탄해지고 있는 느낌이 듭니다. 어우, 신나! 이렇게 상상하세요.
Three, two, one, zero.
그럼 진짜 행복해질 거예요, 여러분. 와, 자, 다음 open and close 동작인데 다리를 좀 위로 뻗었다가, 자, 이번에는 발끝 역시 편한 대로 가셔도 돼요. 자, 벌렸다가 붙여주고, 벌렸다가 붙여주고 이 동작이에요. 자, 멀어져 있던 다리가 다시 가까워지는 동작입니다. 발끝은 포인트로 가도 괜찮고요. 무릎 접어서 진행해도 좋으니까 본인이 할 수 있는데 제일 편안한 걸로 바꿔서 가주세요. 사람마다 몸이 다 다르니까 본인에게 맞게끔 난이도에 맞춰서 꼭 제 속도에 안 따라오셔도 괜찮습니다, 여러분. 자, 할 수 있다.
Three, two, one, zero.
우리 허벅지가 슬림해지고 청바지 핏 상상해봅니다. 와, 다음은 발끝을 꺾어서 turn out. 자, 마지막 동작이에요. 안쪽 허벅지를 완전 불태워줍니다. 자, 여러분 대망의 오늘의 마지막 동작이니까 우리 달리기 할 때도 마지막에는 막 달리듯이 빡세게, 어, 이런 말 써도 되나? 화이팅해서 가보겠습니다. 자, 무릎 다 펴기 힘든 분은 이렇게 진행해주세요. 자, 우리 달리기 저 앞에, 저 앞에 결승선을 끊을 수 있어. 내가 달려갑니다. 어, 여러분 칠 초만 더 달려가면 돼요. 오 초 동안 달리기.
Three, two, one, zero.
빠르게 갑니다. 일 초. 와, 끝났어. 오, 예! 톡톡이들 너무 수고하셨고요. 마지막은 우리 근육 뭉치지 않게끔 스트레칭으로 마무리할게요. 자, 우선 양쪽 발바닥을 붙여주실 거고요. 양손으로 무릎을 최대한 눌러주세요. 그 다음 엉덩이가 좀 불편하다면 약간 뒤로 이렇게 빼셔도 괜찮으니까 편한 대로 앉아주실 거고요. 내 체중을 실어서 양손 무릎을 눌러주고 오른쪽으로 트위스트, 몸통 쭉 가능한 만큼 꼬아줍니다. 반대쪽도 똑같이 트위스트. 여기서 잠시 오 초에서 십 초 정도 버텨주시고요. 그대로 정면 돌아오셔서 한 손 한 손 바닥에 터치해주세요. 자, 등을 쭉 펴고 기다리셔도 좋고요. 더 가능하다면은 앞으로 그냥 쭉 상체를 숙여 내려가 줍니다. 자, 여기서 마찬가지로 오 초에서 십 초 정도 잠시 머물러 줄 거고요. 자, 스트레칭이 끝나면 한 손 한 손 짚어서 올라와 주세요. 여기서 마무리! 톡톡이들 너무 수고하셨습니다. 그럼 우리 끝난 의미에서 하이파이브! 예! 시간이 없거나 바쁠 때 이 오 분 시퀀스를 통해서 우리 허벅지 운동 모두 다 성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 밖에도 운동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는 톡톡이들은 밑에 있는 비타민 신진이 홈페이지에서 이 주 챌린지를 한번 도전해보세요. 운동 프로그램이 짜여 있어서 초보자 톡톡이들도 무리 없이 따라하실 수 있을 거예요. 자주 일어나는 오류사항은 영상 본문에 적어놨으니까 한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제 인스타그램으로 오시면 유튜브에 업로드하지 못한 다양한 동작들이랑 운동 전후로 하면 좋은 스트레칭 등을 업로드하고 있으니까요. 한 번씩 따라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밖에도 얼마 전부터 톡톡이들을 위한 공간을 만들었는데 저를 태그해서 운동 인증을 남겨주시면 작은 응원의 메시지를 적어 톡톡이 공간에 올려드리고 있으니 다들 많이 많이 참여해보시길 바랄게요.
톡톡이들 오늘도 너무 수고하셨습니다. 그럼 우리는 내일 더 상큼한 모습으로 만나요. 안녕! 톡! 톡! 허벅지 안쪽살 오늘 너를 다 불태워버리겠어. <laughs> 허벅지 안쪽살, 오늘 너를 다 불태워버리겠어.